야옹이. 어떻게 생긴 거야? 어? 나이가 좀 있어 보이는데? 야옹이. 경계심이 엄청 강합니다. <laughs> 도망간다. 아기 고양이 밥 먹이던 곳 왔는데 깨끗하게 비었습니다. 어제 또 비도 많이 왔거든요. 그래갖고 뭐 없어요. 여기 채워줘야겠습니다. 애들은 아직 안 나타난 것 같아요. 누가 하나 왔는데, 응? 어디 갔어? 누구야? 야옹? 어디 갔지? 방금 하나 지나갔는데. <laughs> 야옹? 너 방금 옆에 경계하던 엄마냥이 아니야? 약간 엄마냥이 느낌인데 너는? 애기들 어딨어? 네가 엄마구나. 애기들 어딨어? 방금 너 고기 먹고 왔지? 아저씨 방금 봤잖아. 애기들 데리고 와라. 애기들. 아까 제가 닭가슴살 하나 준 애가 얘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는데 얘가 엄마냥이 같아요. 여기 애기들. 아, 눈 깜짝했어. 지금 여기 있는 애들이 4마리 이상이니까 지금 밥이랑 밥도 추루 2개 짜갖고 준비를 했고요. 닭가슴살 아까 학교에서 좀 뽀개 놓은 거 그거랑 주면 4마리 충분히 오늘 먹겠죠? 응. 밥 줄게. 응. 요것도 먹고. 물이 잘 빠질라 그러네. 닭고기도 먹어. 야옹아, 먹어라. 먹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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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가 엄마냥이지? 먹어. <laughs> 애기들도 나와서 먹으라 그래. 방금 전에 닭가슴살 하나 줬던 애가, 먹고 도망가던 애가 얘인지는 모르겠는데 비슷해요. 일단 비슷합니다. 그리고 얘가 저를 따라왔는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. 많이 먹어. 냐옹아, 아기 고양이 어디 갔어? <laughs> 추루도 먹고 사료도 먹고 닭고기도 먹고 잘 먹네. 물도 먹어라. 아저씨 갈게. 애기들 먹으라 그래라. 다른 자리에요. 지금 여기가 다리 밑이라서 비를 안 맞을 줄 알았는데 비를 맞았나 봐요. 사료는 다 먹었거든요. 근데 이게 물이 가득 찼습니다. 물이 가득 찼어요. 이것도. 이게 물그릇인데 둘 다 물이 가득 찼습니다. 비우고 밥 채워놓고 가야겠어요. 그리고 다행히도 이제 이번 주는 비 소식이 없습니다. 이 안쪽에 고양이가 있다고 저기 공원 집사님한테 얘기를 들어가지고 한번 확인을 했습니다. 고양이는 아직 저는 못 봤어요. 시간대가 제가 오는 시간이 조금 더 느려가지고 초저녁인데 너무 어두워요. 근데 이거 고양이 집 입구를 어디 쪽으로 해놓은 거야? 아, 입구를 저쪽으로 해놨구나. 어? 아, 입구를 왜 이쪽으로 해놨지? 어? 땅도 이거 팠네? 땅을 좀 팠어요. 입구를 이쪽으로 해놨네? 제가 오늘 여기다가는 여기 안에, 여기 원래 안쪽에 박스가 지저분한 게 있어. 지금도 있네. 저걸 빼고 좀 닦아가지고 안에다가 소파 매트 안 쓰는 거 있어서 그거 가져왔거든요. 그거를 안쪽에 넣어놓으면 거기에서 쉬라고. 근데 공원 집사님 말고 원래 여기 또 따로 챙기시는 분께서 이 박스 가져다 놓으신 분께서 여기 정리를 하신 것 같아요. 땅을 팠어요. 그렇습니다.
이 박스 안에 뽁뽁이도 해놓으셨네요. 이게 단열재는 아닌데 뽁뽁이도 해놓으셨고, 요 박스는 지금 거의 썩어서 버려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너무 더러워요. 이거 빼고 여기다가 매트 넣어줄 거예요. 이건 뭐 닦아도 답이 없겠네. 대충 좀 정리하고 이 안쪽에다가 요렇게 이거 깔아줬습니다. 이거 지저분한 거 좀 여기 위에 따뜻해서 앉아 있겠죠? 이렇게 해놓으면. 그리고 이제 요거는 고정되고, 옆에 요 나무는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. 되게 번거롭습니다. 집사님도 번거로우실 것 같고 고양이도 왔다 갔다 걸리적거릴 것 같아요. 이거만 톱으로 얼른 잘라내고 그리고 이동하겠습니다.